마태복음 6장 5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5절부터 8절입니다. 또 너희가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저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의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 아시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앞에는 다 가셨고 뒤에 애들만 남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것을 감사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십자가 죽이기까지 그 아들의 이름을 주시려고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 이름으로 구하라고 우리에게 그 이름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또 아들 예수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면서까지 우리들의 그 이름을 기꺼이 내놓으면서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무엇이든 구하면 그대로 시행하리라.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남겨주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 내게 구하면 내가 그대로 시행하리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지 못하나니. 오늘 저녁 우리 이 자리에 나왔을 때 믿음이 없으면 그분이 기쁨이 되지 않습니다. 나와도 필요 없습니다. 그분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믿음이 없으면 그분 기뻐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우리 필요가 있고 주님의 필요가 있다 해도 믿음으로 구하지 않는 것은, 또 야고보서의 말씀 보면 의심하는 자는 그 얻을 생각조차를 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할 때에는 기도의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예배 드릴 때는 예배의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전도할 때는 전도의 모습과 자세를 가지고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그때마다 나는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어디에서 무엇을 어떻게 하는 사람인가, 그 자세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모습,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기도의 사람, 기도하는 사람은 어떻게 기도한다는 사실을 우리 그것을 알고 가르침을 받고 또박또박 하나님 말씀 근거하여 기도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계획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버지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 아들 예수 이름이 간단한 이름입니까? 절대도 아니거든요.
한 사람이, 그것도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죽여서 그 이름을 우리에게 내놓는 그 아버지의 마음, 우리는 알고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그냥 쉽게 우리가 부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농담할 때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하죠. 누가 거짓말할 것 같으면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뭐 맹세해야 하지, 이렇게 장난할 그런 이름이 아닙니다. 한 가족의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내놓으면서 너의 삶에 무엇이든지 필요한 것이 있으면은 내 아들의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내가 이루어 줄게. 그 쓰라리고 아픈 그 무거운 그 마음 가정에서의 그 아들을 내놓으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아들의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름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는 어떤 심정으로 기도해야 될까요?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보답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에 무릎을 꿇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 평생에 이 아들의 이름을 우리가 받았을 때에 그 은혜를 베푼 그 아버지 앞에 우리가 무엇으로 이 큰 은혜를 보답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도라고 할 때에 절대로 착각하고 오해하면 안 됩니다. 내가 무슨 필요가 딱 있으니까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주신대, 그런 이름이 아닙니다. 그런 이름이 아니에요. 우리는 내 필요가 있기 전에 우리는 그 큰 은혜를 받았을 때에 내가 이 은혜를 무엇으로 어떻게 보답할까, 이 마음이 먼저 앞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교회에 수많은 사람 다니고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한다 그러지만 바쁠 때마다 기도하고, 내가 힘들 때마다 기도하고, 내 필요가 있을 때마다 무릎 꿇는 모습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까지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 마음 어떻겠냐는 말씀이에요. 쓰라리고 찢어지지 않겠습니까? 이사야 53장에 고백했던 말씀처럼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으면 우리가 평화를, 채찍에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냥 장난하는 그런 말이 아니거든요. 가볍고 쉬운 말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내가 아프면 나와서 무릎 꿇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내가 가정에 돈이 없으면 하나님 돈 주시옵소서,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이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우리가 나온 것은 주님의 은혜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은혜에 내 평생에 무엇으로 보답할까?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 전도합니다 그러면 전도의 자리에 나가서 서 있고, 교회에서 청소합니다 그러면 청소하는 그 자리에 나와 서 있고, 교회에 먼지가 휘날리는 곳에 나가서 내가 서 있고, 교회에서 집사의 직분을 줍니다. 그러면은 그 집사의 직분을 가지고 교회의 곳곳마다에 목사님, 내가 어디에 사용받아야 됩니까? 오늘 교회에 무슨 할 일이 있습니까? 그러면서 솔선수범하여서 막 그 자리에 나서 가지고 이 은혜 무엇으로 보답할까 싶어서 그때그때마다 부르지도 않았는데 그 자리에 서가지고 무엇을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이 저녁에도 이 은혜 내 평생 70년 80년 다 해도 이 은혜를 못 갚는 것인데, 하나님, 내가 잠깐 예수 이름으로 무릎 꿇었다 일어나는 거 내 필요입니까? 아니, 우리 어제 저녁에 말씀받던 것처럼 예수 이름으로 구함으로 말미암아 아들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까? 도대체 우리는 무릎 꿇고 기도할 때에 용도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냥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이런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내가 죽음으로 너희들이 이 땅에 잘 먹고 잘 살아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의 모든 우리를 향한 약속은 이 세상을 벗어나서 하늘나라 약속을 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구할 때에 그 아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이 아들을 우리에게 약속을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우리 성도들이 삶 가운데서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죠. 예배도 중요하고 헌금하는 것도 중요하고 십일조도 중요하고 안식일 거룩하게 지키라 중요하죠. 빠지면 안 되죠. 세상의 어떤 약속보다 2000년 전의 그 약속보다 선약이 있을까요? 2000년 전에 사건이 터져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거룩한 주일날을 우리는 세상의 어떤 일 때문에 선약입니다, 못 갑니다. 이 큰 은혜 앞에 우리는 절대로 그럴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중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뭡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영적인 호흡이다 그러잖아요. 숨 안 쉬고 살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숨 안 쉬고. 그만큼 중요한 것이 기도인데 우리가 하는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지 않을까봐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구구절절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하라고 또 가르쳐 주기까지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에 간단하게 이 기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혹시 나의 기도가 잘못된 모습, 자세, 기도가 아닌지, 그래서 상달되지 아니하고 응답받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그것을 우리가 배우면서 오늘 저녁 무릎 꿇을 때에 이런 주의사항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다시 5절부터 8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또 너희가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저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자, 잘못된 기도가 뭡니까? 남들에게 보여주려고, 아, 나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야, 보여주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 필요가 있고 주님의 뜻을 가지고 우리가 무릎 꿇을지언정 사람들 앞에 자랑거리로 거리바닥이나 교회에 나와서 일부러 소리 크게, 일부러 눈물도 나오지 않는 것을 눈물 짜가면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뭐예요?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진정한 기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받을 게 없다는 거예요. 기도했지만, 기도한 것 같지만 그 사람은 이미 받을 걸 다 받았고 받을 것 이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6절에 뭐라 그럽니까? 너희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7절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중언부언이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밑에 조금 해석했는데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을 생각하느니라. 이것도 역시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거랑 똑같은 것이죠. 저도 가끔 그런 적이 있는데 옆에 사람이 있으면 기도가 잘 될 때가 있어요. 외식이죠. 외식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막 혼자 있을 때는 두리번거릴 때도 있죠. 누가 없나? 가짜죠. 외식하는 거예요. 외식하는 거. 그래서 너희는 중언부언하지 말라. 무슨 말일까요? 듣는 신에게 무릎 꿇고 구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 가지 막 늘어놓고 듣는 너의 기도를 응답하지 아니하는 이방인들처럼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의 기도가 뭡니까? 돌을 깎아놓고 그 돌 앞에서 비는 거예요. 돌로 부처를 만들어 놓고 그 돌 보고 손위에 발에 빌면서 헌금하면서 내 기도를 이루어 달라는 거예요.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져요? 절대로 안 이루어져요. 그게 중언부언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할 때에 중언부언이 뭡니까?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그 대상이 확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요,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내가 예수 이름으로 무릎 꿇고 구하면은 이 기도는, 오늘 저녁 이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말을 계속 반복해서가 아니라 한마디를 해도 믿음을 가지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며 이루어질 줄로 믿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기도는 중언부언 이렇게 막 중얼중얼중얼중얼 거리는 거예요. 가끔 우리가 말씀을 듣고도 그냥 뭐 방언이 터지는 대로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기도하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말씀을 들었으면 우리의 기도, 모든 기도의 중심이 근거가 말씀인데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방언을 해도 또박또박 하라는 거예요. 말씀에 근거해야 되는 거예요. 설교 1시간 동안 듣고도 설교 말씀 하나 생각 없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방언하지 말라는 거예요. 누가 잘못됩니까? 말씀에 근거하지 아니하고 중언부언하는 사람들이 산에 올라갔다가 다 잘못되는 거예요. 말씀이 근거하지 아니하면은 마귀가 분명히 역사를 합니다. 그래서 산에 올라갔다가 잘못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 나는 금식을 40일 금식을 뭐 몇 분 했대요. 몇 번이나. 자, 잘못되는 거예요. 잘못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근거는 중언부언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내가 기도하면 들어주신다라는 인격 대 인격으로 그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한마디를 해도 믿음을 가지고 소리치고 외치고 구해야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방인처럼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해주고 있어요. 미신이죠. 미신. 무당처럼 먼지가 묻으면은 오히려 내가 빗자리 들고 그 위에 있는 것을 치워주고 청소까지 해줘야 되는데, 그런 무인격자 앞에 가서 이루어질 줄 알고 구하는 거. 그리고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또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목사님 계시면 하는 것 같고 없으면 안 하는 것 같고, 이것 자체가 벌써 미신인 거예요. 미신. 신앙인이 아닌 거예요. 우리의 근거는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이에요. 성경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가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왜 목사님이 물으면 나는 대답을 못할까?
설교는 맨날 듣는데 우리 삶의 근거는 말씀이 아닌 거예요. 이 세상이 우리를 바쁘게 만들어요. 말씀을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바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에 와서 말씀 듣는데 언제까지입니까? 들을 때뿐이에요. 들을 때뿐이에요. 우리는 새벽에 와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 가지고 기도해야 되고요. 말씀 가지고 기도했으면은 세상을 향해 나갈 수 있는 힘은 들은 데서 오는 거고, 기도한 데서 성령 충만을 받는 것이고, 나가서는 그 말씀을 가지고 이 검을 휘둘러야 되는데, 일에 쫓기다가 바쁘다가 이 검이, 아침에 들은 금이, 내가 뽑아든 금이 생각조차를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너무 바쁘면 안 돼요. 성경에 보니까 묵상한다 했는데 누구처럼 그 묵상이 무슨 말이라고 했어요? 소가 되새김질을 하는 거예요. 그냥 지그시 나무 밑에 누워가지고 울컥해서 삼켰던 거 울컥해가지고 다시 끄잡아 올려서 또 생각, 이게 무슨 말일까? 아마 말씀 들을 동안 이해가 안 되던데 무슨 말일까? 요즘 시대는 너무 바빠서 일할 시간조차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저녁에 와서 말씀 읽는다 할 때에 이미 우리 육체는 녹초가 돼버린 거예요. 그 피곤한 가운데 읽어봤자 머리를 안 들어오는 거예요. 새벽에 나오는 새벽에는 비몽사몽간의 말씀이 들었나 말았나 할 정도로 나갔다 들어오면 생각이 안 나고, 저녁에는 또 피곤한 가운데 와서 말씀 듣고 가니까 또 말씀 들어도 뭔지 모르고, 말씀 듣고 나서도 어떻게 기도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 말씀을 근거하여 잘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신앙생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자주 강조하잖아요. 예배 드리러 왔으면은 예배는 왜 드리는 것인가? 예배는 어떻게 드리는 것인가? 설교 듣는 자리라면 나는 설교를 어떻게 들어야 되는 것인가? 설교는, 은혜는 뭘로 받는다고요? 눈으로. 밥은 뭐로 먹어요? 입으로. 설교 말씀이 들리면은 아멘, 아멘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자리에 와 앉아 있으면은 피곤하니까 졸리고 생각하고 있지, 설교 시간에 설교 말씀 들으려고 생각을 안 하니까 우리에게는 은혜가 오지 못하는 거예요. 설교 듣고도, 설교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생각되는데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도 우리는 기도할 생각조차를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기도의 자리에 와서 나는 기도해야 된다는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때그때 상황 상황마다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왜 왔나, 무엇을 하려고 왔나, 그 목적이 뚜렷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기도도 내가 무릎을 꿇었을 때에 말씀을 근거하여 내가 구하는 것은 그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지혜가 있는 분이시다라는 그 목표를 딱 가질 때에 우리 기도의 내뱉음이 한마디 한마디가 확신 있고 힘이 있고 믿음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내 생각대로 내가 바쁠 때마다 무릎 꿇는 그런 무신론자가 아니라 말씀에 근거하여 아들을 주면서까지 확실하게 그 마음을 다 찢어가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보답하기 위하여, 그 은혜가 우선이 되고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눈물 흘리고 믿음으로 구함으로 이 세상에는 기쁨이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구하라고 하셨고 또한 그분은 우리를 양육할 의무가 있는 분이시죠. 로마서의 말씀 보니까 우리는 그분을 불러 아바, 아버지라 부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요, 우리는 자녀니까 자녀된 우리가 부모 앞에 그분이 우리를 책임질, 양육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말씀에 근거한 그 근거, 그 권리를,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돈을 달라고 하면 누구 찾아갑니까? 자기 부모를 찾아가는 거예요. 당연하다시피 떳떳하게 가서 돈 줘, 옷 사줘, 신발 사줘, 그렇게 우리가 떳떳하게 구하는 것이죠. 그런 믿음, 말씀에 근거한 확실함을 가지고 오늘 저녁에도 무릎 꿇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나의 신앙생활 더 구체적으로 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도 우리가 말씀을 듣고 기도할 것인데 기도의 방향이, 목적이 뚜렷하게 도와주시고 나는 누구를 향하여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냥 왔다 가면 나는 기도하고 갔다, 나는 기도하러 왔다, 그게 아니라 말씀 붙잡고 몸부림치며 내가 생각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생각과 마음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서 도우시고 성령 하나님 이 밤에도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세워주신 은혜 감사하여 헌금을 드립니다. 주께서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